에, 오늘 이렇게 바쁘시고 할 텐데도 많이 성황을 이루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아, 그리고 뭐 일 년에 한 번씩 저희들이 회비를 내주시는 것은 회원의 당연한 의무이기 때문에 그 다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대회를 하기 위해서 후원금을 이렇게 많이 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어느 해보다도 더 많은 후원금이 거쳤습니다. 그래서 상품도, 어, 제가 물가도 여하튼 오르고 했습니다만은 어떻게 해서 최대한 그 좋은 상품이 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. 이번 대회는 특히, 어, 작년까지는 저희들이 우승하고 준우승만 시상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삼, 사 위까지도, 삼 위, 사 위까지도 공동 삼 위로, 어, 조그마한 선물이지만 마련해서 기회를 더 넓혔습니다. 아무튼 이 어떻게 보면 별것 아니지만, 어, 상 받으신 분들 이 상장 소중히 간직해 주시고 집에 가서 손주들한테 자랑도 많이 해 주십시오. 그리고 당구도 열심히들 치시고, 어, 아침에 우리 본부장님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치매 예방에 이 당구처럼 좋은 운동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또 전신 운동도 되고, 그리고 또 그 나는 뭐 왼손이라 못 친다 또는 왼손잡이 오른손이라 못 친다 이런 소리 마시고 반대쪽 손도 꼭 연습들을 좀 하십시오. 그래야 두뇌 개발도 더 되고 건강에도 더 좋답니다. 자, 아무튼, 어, 오늘 마지막까지, 에, 정성껏 마련했으니까 하여튼 즐겨주시고, 어, 오늘 혹시 언짢은 일이나 안 좋은 일 있으시면, 어, 다 이 못난 박영관이라 봐서 좀 풀어주시고, 어, 좋은 것들은 그대로 간직하고, 어, 건강 행복하시기를 빕니다.
그럼 이어 상장 종목 당구 사구 등이 우승 성명 조정미. 이 사람은 이천이십오 년 빛고을 노인 건강타운 당구동호회 신성경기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상장을 수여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일 빛고을 노인 건강타운 당구동호회 회장 박형관.
자, 네, 큐는 다 갔습니다.
다음에 김일현 씨 앞으로 오십시오. 상장 당구 사구 우승 성명 김일현 이하 동문.
네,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신흥우 씨. 상장 당구 사구 등이 우승 성명 신흥우 이하 동문입니다. 고성호 씨 앞으로. 상장 당구 사구 우승 성명 고성호 이하 동문입니다. 홍자 이하 동문입니다. 종목 당구 사구 등이 준우승 성명 박기창 이하 동문입니다. 다음 염우선 씨, 염우선 씨 이하 동문입니다. 다음에 송승건 씨, 상장 송승건 이하 동문입니다. 그 다음에 삼 위.